안녕하세요, 흙개미입니다. 머크앤컴퍼니는 자사의 폐렴구균 결합 백신 V116이 FDA에 의해 혁신치료제로 지정됐다고 14일 공표했습니다. V116은 18세 이상의 성인들에게 폐렴구균 혈청형에 의한 침습성 폐질환 및 폐렴구균성 폐렴을 예방하는 용도로 개발이 진행 중인 백신입니다. FDA는 피험자 무작위 분류, 비교군 대조, 이중 맹검법으로 진행된 임상 1상 2상 V116-001의 시험에서 도출된 자료 FMS 근거로 혁신치료제 지정을 결정한 것입니다. 이 시험은 폐렴구균 백신을 접종받은 전력이 없는 18세에서 49세 연령대와 50세 이상 연령대 성인들을 대상으로 V116의 안전성, 내약성 및 면역 원성을 평가한 시험례입니다. 이에 따라 결과가 좋으면 수혜받는 우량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종목은 입니다. 오늘의 종목은 2000년에 설립되어 자체 개발한 분자진단 원천기술로 질병을 일관 진단하는 의료기기를 개발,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분자진단 사업 부문과 체외진단 사업 부문으로 구분하며 생화학 및 rapid 등의 제품과 의료장비, 루시카가 등의 상품이 있습니다. 팬데믹 하에서 체외진단키트 매출은 당분간 수요가 계속될 것이며 그 밖에도 오늘의 종목은 지카 감염 등 예방을 위한 백신 등 바이오의 약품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좋은 소식이 들릴 때면 아무렇게나 매집하는 게 아니라 매집 구간을 잘 파악하고 매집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매집을 하고 싶으신데 진입시점을 못 찾으시겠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혹여나 물려계신 종목 갖고 있어가지고 정리 못 하신다면은 저희 흑개미가 깔끔하게 종목 진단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종목 탈출할 수 있게끔 방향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흑개미였습니다.